다음 순서는요, 해외 아이디어 상품을 소개하는 순서입니다. 앞에 소개했던 그런 이제 그 플랫폼 방식을 컨설팅할 때 많이 활용하시면은 좋은 비즈니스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외 아이디어 상품을 소개합니다. 네, 오늘 소개할 제품이 바로 스마트 플러그라는 제품입니다. 네. 가전제품을 스마트 가전제품 만들어준 플러그입니다. 요즘은요, 스마트폰으로 제어 가능한 가전제품 많이 나오고 있죠. 스마트폰으로 제어 가능한 보일러도 있고요. 스마트폰 제어 가능한 이제 그 물주전자 같은 것도 있고요. 그죠? 스마트폰 제어할 수 있는 제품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어요. 그죠? 많아지고 있는데요. 단지 한번 이제 스마트폰을 제어하자고 보일러 통째로 바꿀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기존에 있는 제품들을 스마트 가전제품을 바꿔주는 플러그입니다. 이거는 예, 재미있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PID3님. 네. 이거는 스마트 플러그라는 제품인데요. 모든 전원을 꽂는 곳에 이걸 연결해서 꽂기만 하면 스마트폰으로 제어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여기는 전등이죠. 전등을 스마트폰으로 해서 30분 있다 꺼져라 뭐 이런 것들이 가능한 거죠. 이거는 물 포트죠. 포트를 물을 끓일 수도 있고 끌 수도 있고 하는 것들을 스마트폰으로 할 수 있는데 이게 물을 꽂는 포트 자체가 스마트한 게 아니고 전원을 꽂는 잭 자체가 스마트한 거죠. 이게 바로 스마트 플러그입니다. 플러그만 하나 연결해도 모든 가전제품을 스마트하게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아니, TV가 핸드폰을 꺼졌다 켜지는 게 어렵다고 하면 이 플러그만 사서 끼면 바로 TV를 껐다 켰다는 것이 가능합니다. 스마트폰이에요. 가정을 스마트하게 만드는 제품이 굉장히 많이 있지만 그걸 하는 스마트한 기능을 쓴다고 해서 모든 걸 다 바꿀 수 없기 때문에 그런 이제 스마트 플러그라는 제품만 가지고 있으면 모든 기존의 가전제품들을 스마트하게 만들 수 있는 겁니다. 모든 전원을 꽂을 수 있는 제품들은 다 가능합니다. 실제 이거는 인터넷 판매가 되고 있고요. 런칭은 꽤 됐는데 줄리라고 하는 회사고요. 줄리의 스마트 플러그고요. 세 개를 하나 넣어서 팩으로 파는 게 3개짜리 한 세트가 약 160달러 정도 하네요. 그죠? 10만 원이 좀 안 되죠. 그죠? 이거 3개가 있으면 3개의 가전제품을 스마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걸 제가 캡처하다 보니까 솔드 아웃이 됐어요. 물건이. 그죠? 계속 주문이 되고 있습니다. 계속 이런 주문을 하고 이런 제품들이 많이 있죠. 저희 협회에서 운영하는 쇼핑몰이죠. 큐피닷컴에도 보면 스마트 플러그 있어요. 그죠? 핸드폰으로 그 플러그,